안녕하세요. 웃음이 남는 거래 YM카 이재영 매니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한민국 국민 세단의 상징, 더유 그랜저 IG 차량입니다. 그랜저는 타는 순간 느껴지는 부드러운 주행 질감과 넉넉한 거주성, 그리고 이 차량은 엔카 기준 동급 매물 대비 전국 최저가라 더욱 더 주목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정보 함께 보시겠습니다. 용도이력 없는 1인 신조 차량에. 추가된 옵션 또한 굉장한데요. 파노라마 선루프와 스마트 센스를 추가해 실내 개방감과 주행 안전 옵션까지 챙겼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컨디션 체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손칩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본네트 또한 마찬가지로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풀 LED 헤드램프, 흠집 깨진 전혀 없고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백화현상 없는 아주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앞쪽의 그릴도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반 재열 제... 주행을 위한 레이더 판 부착되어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 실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고요. 앞쪽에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 더 빠르게 상담 가능합니다. 범퍼 하단부 스크래치 흠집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헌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론트 엔더 문콕 단차 느껴지지 않고요 앞쪽 휠은 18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미세한 주차 함축 느껴지고 있고요 트레드 40% 남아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느껴지지 않고요 앞유리, 뒷유리, 힌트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 앞좌석에는 이중접합 차압유리가 장착돼 정숙함을 보여드릴 수 있고요 앞도어 문콕 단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 또한 마찬가지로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커터 패널까지 흠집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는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쪽 휠도 주차함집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스타일 트레드 50% 남아있습니다. 그럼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후면 유리 깔끔하고요. 썬팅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한 썬틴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리드, 범퍼 부분까지 문폭전차 느껴지지 않고요. 리어 램프는 LED 리어 램프, 흠집 깨짐 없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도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스크래치 흠집 없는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었고요. 이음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안쪽에 공간마저 대형 세단답게 넓은 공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컨디션도 매우 양호하고요. 빠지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피치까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이쪽을 열어보시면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이제 조석 측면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커터 패널 깔끔하고요. 앞쪽 휠에는 미세한 주차함집 보여지고 있습니다. 헤어트레드 50% 남아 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훔치 스크래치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뒷도어도 문구 단차 없고요. 앞도어 또한 양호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리피터까지 훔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프론트 엔다까지 아주 양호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앞쪽 휠에도 미세한 주차함집은 느껴지고 있고요. 헤어트레드 40% 남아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 함께 살펴봤는데요. 용도 이력 없는 1, 위 신조 차량답게 아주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셨습니다. 그리고 휠 옵션까지 추가해 외관에 멋을 더했으며 관리하기 쉬운 녹던 그레이 외관 컬러가 고급스러움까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넘어가서 실내 컨디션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탑승하시죠. 실내 2월은 어두운 계열의 브라운 시트가 장착돼 고급스러운 느낌을 보여드리고요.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암레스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넓은 수납 공간 보여드리고 있고요. 그 앞쪽을 열어 보시면 이곳 커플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어 에어벤트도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습니다. 작동 상태도 매우 양호한 상태 보여드리고 있고요. 전체적인 도어 트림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한 컨디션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천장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돼 넓은 개방감과 쾌적함을 추가로 드리는 모습이고요. 1열 대시보드와 센터페시아 컨디션도 매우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고요, 아주 고급스러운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까지 느껴지지 않고 약간의 사용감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전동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겠습니다. 흠집까지 느껴지지 않고 사용감도 느껴지지 않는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손이 직접 닿는 부분인 핸들 컨디션도 양호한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왼쪽엔 헤드시프트도 장착되어 있고요 그 옆쪽엔 고속도로 주행 보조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확인할 수 있고요 개기판은 4.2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확한 실 주행거리 57,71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LED 룸램프 밝게 잘붙이고 있고요 가운데 에 선루프 버튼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 앞으로 사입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엔 ECM 룸미러까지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네요 디스플레이는 12.3인치 블루링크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볼게요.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돌려보시면 가이드라인까지 따라오는 모습 확인 가능합니다. 운전자 보조에 들어가시면 다양한 운전 안전 기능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측방 충돌 방지 보조, 안전하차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등 아주 다양한 주행 보조 옵션들 장착되어 있고요. 멀티비디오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류드 컨디션 아주 깔끔하고요. 그 아래쪽에 공조기 버튼류들, 흠집까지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작동 한번 해볼게요. 오토 에어컨, 공기청정 모드, 열선 핸들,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도 이쁜 버튼식 기어 노브 장착되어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까지 확인 가능합니다. 그 아래쪽에 전자파킹 브레이크, 오토홀드 버튼들도 확인되고 있고요. 이쪽을 열어보시면 이구 커플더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스마트키는 총두개 확인되고 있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등록증과 성능기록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채널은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한 구매 가능하고요. 성능기록부, 성능기록부를 보시면 교환 부위, 한 부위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드, 교환도 있고요. 이 부위는 주요 골격이 아니라 단순 외판 부위이기 때문에 사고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행 성능이나 안전에는 전혀 영향 없는 차량이고요. 저희 채널에서 구매해주신다면 차체 점검과 엔진 오일 교체 서비스까지 진행해드리니까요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될거 운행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2020년식 더뉴 그랜저 IG 2.5 가솔린 프리미엄 초이스 엔카 동일 맵을 대비 전국 최저가 2,330만 원입니다 부드러운 주행감과 실속 있는 옵션에 합리적 가격까지 모두 갖춘 오늘의 그랜저 차량 놓치기 정말 아까운 부분입니다 오늘 보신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화면 상단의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웃음이 남는 거래 YM카 이재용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